마이부.
<laughs> 아니,
아무튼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동생들이 준비한 말말이 빼고 동생들이 준비한 건 바로 이런 아름다운 쓰레기. 와, 네, 그 진짜로 착한 동생인 이제 말말이가 슬라임을 준비했는데요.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빼져요. 굳었어요 이거. 네, 오른손 봉인됐고요. 이제 그 다음 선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걔보다 지능이 낮으신 것 같아.
맞긴 한. 여기 보시면 네, 스티커, 이름 스티커.
뭐, 이름 스티커.
와. 그리고 이제 편집자님이 이제 저 정신 차리라고 지금 예, 노트 줬고요.
아니, 중간고사 3주일 남았는데 공부를 <laughs> 시작도 안 했다니.
이렇게 와 깔끔하죠?
오른손
앞으로도 깔끔하게 될 겁니다. 농담이고요. 야무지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안 빼진다니까요?
맞았다.
잠깐만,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.
이렇게 떨어지면 망하는 거예요. 가능하겠어? 그냥 한꺼번에 꺼내버리는 거. 꺼낸 다음에 넣는 거 어때요, 그냥?
어떻게 넣지?
내가
그냥
아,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요.
할 수 있어.
야무지게
할 수 있어.
좀 잘 하고 있어요.
거의 다 붙었어요. 좀 이따 손 씻어.
왼손까지 봉인될 것 같은데.
공부를 하더니 사람이
그러니까 손가락으로 넣었을까?
바뀌네.
이제 삐 하면서.
이거 한 1000배속으로 해도 한 1000분은 걸릴 것 같아. 1000분이면 몇 시간일까?
나는 계산기.
IQ 이슈.
계산기 하시면 됩니다.
야무지게 손가락으로 <laughs> 계산해보세요.
제 손가락은 1000개가 안 돼요. 알아들으셨다면 당신은 지능이었어요.
1분은 몇 초일까요?
60초래요.
그럼 1시간은 몇 분일까요?
1시간 당연히 120분?
<laughs> 야야, 말말이가 더 똑똑한 것 같은데.
나누기 2하라고? 60분. 오케이. 예. 네, 정리 다 했어요. 와, 다시 리셋. 그냥 해보고 싶었고요. 예, 점점 잘 떨어지네요. 왜 그런지 아시는 분 댓글. 지금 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아침까지 제가 생일인지도 몰랐는데 톡에 갑자기 야, 오늘 촬영 있으니까 6시까지 모여라 해가지고 끌려왔습니다.
왈왈아, 이럴 땐 박수를 쳐주는 거야.
밈을 만들어 봐야겠어.
됐다. 됐다, 됐다.
이 정도 용량이면 편집은 쉽겠는데요. 생각보다 마크에 비해서. <laughs>
아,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언제 올리실 건데?
다음 주 토요일이요. 정확히
시험 일주일 전에 올리실 생각?
2주일인데요.
일주일 하고 이틀 남았을 때 올린다는 거잖아요.
그쵸? 엔드가 까비래.
<laughs> 좀 이따 다시 찍자.
<laughs>